아, 봄아, 아, 봄아 괜찮아? 아, 봄아 일어나봐. 아, 봄아 정신 차려. 왜 그래? 어디 아파?
나 파맛첵스가 너무 먹고 싶어.
어?
근데 다 품절이래. 구할 수가 없어.
아이, 파맛첵스. 아이, 아, 그거 다 품절인데.
파맛첵스 먹고 싶다.
아이, 봄아 정신 차려, 봄아. 아이, 기다려 봄아. 내가 금방 가서 파맛첵스 구해올게. 좀만 기다려. 아이.
어서 오세요.
아, 어딨어? 아, 아,
아니, 학생, 뭐 찾아요?
아, 아, 저 아저씨 파맛첵스 있어요?
아, 파맛첵스?
네.
그거 어떤 노란 머리 학생이 사갔는데.
아, 그럼 파맛첵스 없어요?
없어, 품절이야.
아, 있어야 되는데요. 파맛첵스. 저기요, 여기 파맛첵스 있어요?
예. 아, 파맛첵스 그거, 아, 품절인데.
네. 아, 언제 들어와요?
아, 몰라. 나도 먹고 싶어.
아, 있어야 되는데 파맛첵스. 알겠습니다. 파맛첵스. 아, 저기요, 여기 파맛첵스 있어요?
없어요. 여기 세탁소예요.
세탁소예요? 파맛첵스 없어요? 이거 파맛첵스. 아, 그냥 녹색 옷이구나. 아, 파맛첵스. 아, 파맛첵스는 왜 다 품절인 거야? 인터넷으로 한번 알아봐야겠다. 어? 여긴 있네? 어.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니, 거기 파맛첵스 있어요?
아이, 그럼요. 많이 있습니다. 다 있어요.
아,
파, 마, 체스 다 팔아요.
아니, 그거 말고요. 파맛첵스요.
네, 파, 마, 체스요. 다 팔아요.
아, 아니, 파맛첵스요.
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파, 마, 체스 다 판다니까.
아니, 그거 말고 파맛첵스라니까요.
파마, 체스! 아우, 더럽게 진짜 말 못 알아듣네.
파맛첵스.
아우, 배고파. 파맛첵스나 먹어야겠다. 아우, 이거 신제품인데.
아이, 그니까 그거요.
음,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뭐야. 아이씨, 말귀를 못 알아들어. 파맛첵스. 아, 딴 데 없나? 어? 여기 있네? 여기 한번 전화해봐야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거기 파맛첵스 있어요?
네, 파맛첵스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얼마예요?
아, 저희는 다른 제품보다 더 싸게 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우와, 진짜 싸다. 저 파맛첵스 살게요.
아, 근데 배송비가 십만 원입니다.
에? 아니, 배송비가 왜 이렇게 비싸요?
아, 여기가 서울이거든요.
어, 여기도 서울이에요.
아유, 서울이니까 차가 많이 박히니까 배송비가 비싸죠?
아이, 그래도 너무 비싼데?
아유, 미국이었으면은 배송비가 삼천 원인데.
아니, 미국은 더 멀잖아요.
아이, 비행기로 가니까 차 안 막힐 거 아니야?
아이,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파맛첵스. 미국이 훨씬 더 먼데. 파맛첵스!
야,
파맛첵스. 어이,
야, 이 찐따야.
어이, 아이, 파맛첵스 찾고 있거든요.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야, 그거 오천 원이냐?
예.
너 파맛첵스 먹고 싶어?
어? 파맛첵스 있는데 알아요?
당연하지.
어.
나만 따라와.
아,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냐면 저기 들판 너머 보이지?
예.
저기 너머 쭉 뛰어가면은 파맛첵스 파는 슈퍼가 있어.
예. 우와, 진짜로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
대박이다. 빨리 가야지.
아, 뛰어가봐.
파맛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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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파맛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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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맛첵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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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에이, 멍청한 놈. 파맛첵스 먹고 싶어서 그냥 환장을 했네. 야.
파맛첵스.
아이고, 요건 내가 갖고 간다. 아이, 멍청한 놈. 어? 파맛첵스가 아무 데서나 파냐? 쭉 달려가면은 거기가 낭떨어지지. <laughs>
아, 아, 내 돈 안 돼. 아, 내 돈. 아, 아, 아파. 어, 어, 뭐야 이거? 어이, 파가 있네. 어, 그래, 봄이야, 좀만 기다려. 봄아, 구해왔어. 파맛첵스 구해왔어, 봄아. 빨리 일어나봐.
파맛첵스?
네가 먹고 싶어하던 파맛첵스야. <laughs> 빨리 먹어봐.
테리야.
<laughs> 자, 봄아, 파부터 먹어봐.
아니야, 테리가 갖고 왔으니까 테리부터 먹어.
<laughs> 아니야, 봄아, 너 먼저 먹어봐.
아니야, 테리가 구해줬는데 테리부터 먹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먼저. 어, 어. 너무 매워. <laughs> 파맛첵스 맛있게.
테리 한 입 더 먹어.
아니야, 봄아, 이번엔 아니야.
아니야, 테리 한 입 더 먹어.
너 먼저 먹어봐.
아니야, 테리 한 입 더.
<laughs> 먹어봐. <laughs> <laughs>